고등학교 영어 능률 김 오과 본문 바로 시작할게. 오과의 제목은 What Matters Most라고 적혀 있네. 이 부분 먼저 한번 잠깐 살펴보고 가면은 what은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있지. 그래서 뭐뭐 하는 것 정도로 여기서 해석하면 되겠네. 그래서 가장 뭐 중요한 것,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이제 본문에 관한 요 소제목은 Three Questions라고 돼 있고, 자, 요 이제 세 가지 질문에 관한 옛날 이야기 방식으로 어, 내용이 전개가 될 거야. 옛날 이야기다 보니까 그러니까 소설 읽듯이 읽으면 되겠고, 우리 국어 시간에 혹시 그런 거 배웠나? 소설의 삼 요소라고 하나? 인사배라고 하지. 인사배 뭔지 알아? 이사배 말고 이사 이사배는 아니? <laughs> 자, 인사배 하면은 인물, 사건, 배경이지. 그래서 어떤 인물들이 나오고 그리고 어떤 사건이 있고 배경이 뭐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잘 살펴보면서 음, 그러니까 옛날 얘기 읽듯이 편안히 읽어 나가면 될 것 같고 당연히 내용 기억하면서 그리고 문법적인 포인트는 뭐가 있는지 기억하면은 되겠지. 자, 따라오십시다 이제. 자, 일 번 문장. There was once a king who wanted to know three things. 그러니까 옛날 얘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 영어에서 그 옛날 얘기할 때 once upon a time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듯이 지금 once가 여기에서 뭐 그런 걸로 쓰인 거야. 그래서 뭐 옛날에 there was a king, 왕이 있었습니다 라고 하고 있고 시작부터 뭐 간단한 표현이긴 하지만 이렇게 there 구문이 나오고 있네. 그래서 there 뒤에 비동사 나온 다음에 요 명사가 이어지는데 저 무엇 무엇이 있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지. 어, 과거니까는 was가 쓰였고 단수여서 자, a king이니까는 was가 이렇게 왔다라는 거. 자, 뭐 요 부분은 당연히 시험에 안 나오겠지만은 자, 요 부분부터 이제 살펴봐야지. Who wanted to know. 자, 왕은 왕인데 어떤 왕이냐면은 그는 알고 싶어 했던 왕인 거지. 주격 관계 대명사 who가 쓰이고 있어. 세 가지를 알고 싶었던 왕이래. 자, 첫 번째로 어떤 게 있었냐면은 이번 문장 the right time, 두 번째 the most necessary people, 그리고 세 번째 병렬 구조로 the most important thing. 어, 자, right time 하면은 어, 옳은 적, 정확한 시간, 어, 그러니까는 가장 옳은 타이밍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무언가를 함에 있어서 to do everything 구조적으로 지금 일, 이, 삼 번 알고 싶은 세 가지에 대한 구조 형태가 다 같은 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지. 그래서 앞에 나오는 이 부분을 꾸며주고 있다라는 거 공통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을 거고, 자, to do everything 모든 것을 어, 할 때 어, 가장 이제 중요 중요한이 아니고 올바른 타이밍, 어, 정확한 시기가 언제인지를 먼저 알고 싶어 했고, 두 번째로는 가장 필요한 사람. 어? 근데 뭐 할? To pay attention to. 이 부분은 어휘적으로 기억을 해놔야 되겠지. Pay attention to고 특히 이 중에서도 전치사 to까지가 이어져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아이고, 동그라미를 쓰고 싶었어 나는. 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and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것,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그러니까는 자, 한번 정리해 볼게. 왕이 알고 싶었던 세 가지는 어, 때, 시간이라고 써도 괜찮아. 그리고 사람, 그리고 일, 때사일. <laughs> 기억해 놓읍시다. 자, 그리고 to부정사는 지금 형용사적 용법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 기억할 수 있도록 하고. 자, 세 번째 문장. He thought that knowing these things would ensure his success. 그래서 그는 생각을 했어. 어? 이러한 것을 아는 것이 would ensure his success. 그의 성공을 보장해 줄 것이라고 그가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지금 thought 같은 경우 그 뒤에 지금 that절이 목적어절을 이끌고 있는데 어, 케이비에스 think라고 우리 문법 시간에 배웠잖아. 그래서 K는 know, believe, say, think. 그래서 그리고 think까지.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다시 조금 더 큰 카테고리로 이름을 짓자면은 언술 인사 동사라고 얘기를 해볼게. 말이 <laughs> 더 어려워졌는데, 그러니까는 언술 인사라고 하면은 한문을 알면 좋은데 이제 말씀 언자에다가 뭐 서술하고 그리고 인식하고 사고하고, 그래서 요러한 부류의 동사들 뒤에는 어떠한 절의 내용이 등장하기 쉽단 말이야. 그 그런 구조가 오기 좋은 그런 의미를 가진 동사들이야. 그래서 말하거나 뭔가 내용을 서술하고 어떤 내용을 인식하고 사고할 때, 자, 음? 주어가 동사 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생각하고 뭐 이렇게 말을 하게 되잖아, 보통. 그래서 이 뒤에 이제 목적어절에 접속사 that이 어, 잘 나오게 되는데, 자, 그래서 이 배경에도 that인데 지금 이 부분 말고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우리는 요 페이지에서 어, 당위성의 should라는 내용을 이제 보게 될 건데, 일단 이 내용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그 내용까지도 무리 없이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야. 자, 일단은 that절 안에서 구조를 다시 살펴볼게. 그래서 knowing these things 해갖고 이 부분이 주어네, 동명사 주어가 나오고 있고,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해줘야 되는 게, 자, would ensure. 그래서 modal이 would가 있는데 would가 will의 과거형이잖아. 여기서 will의 어, 현재형을 쓰면 안 돼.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은 지금 주절이 he thought 이 부분이 주절이란 말이야. 여기에 시제가 어, 일치가 돼야 되기 때문에 think의 과거형인 thought이 쓰였기 때문에 이 시점이랑 이 시점이랑 같다 보니까 이렇게 시제를 맞춰줘야 된다고. 그래서 will을 쓰면 안 된다는 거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똑같이 will을 쓰면 안 되고.
어, 자, 이 부분 됐지? 자, ensure라는 동사가 무슨 뜻인지도 기억을 해놓고 사 번 문장 he announced, 이것도 말하는 거잖아. 언술 인사 그 안에 어, 들어가다 보니까는 that절이 이렇게 왔고, 그래서 그는 음, 발표를 한 거야. 뭐라고 발표했냐면은 announce라면은 이제 우리 티비에 나오는 아나운서 할 때 그 말, 우리는 아나운서라고 하지만은 정확한 발음 announce라고 하는 거. 그래서 그는 어, 말을 했는데 뭐라고 말했냐면은 he would reward, 그가 보상을 해주겠다고. anyone, 누구에게든 보상을 내리겠다. 어떤 사람? Who could teach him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을 그에게 알려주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어, 그에게 보상을 내리겠노라. 어, 되게 옛날 얘기스럽지. 자, 재밌네. 음. 그래서 이 부분 또 who가 주격 관계대명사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뭐 깨알 뭐 여기도 could가 쓰이고 있는 것도 볼 수 있는데 다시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보자. 여기에서 말하는 these things가 뭐야? 앞에 나온 three things 얘기하는 거겠지. 자, three things가 얘기하는 거는 자, 여기도 these things라고 나와 있네. 아무튼 요 세 가지였다라는 거. 자, 반드시 기억해놓고 그 세 가지는 요약을 하자면 이렇게 때, 사람, 일, 이 정도 기억을 해놓으면 되겠네. 자, 오 번 문장. 어, Many people traveled to his palace. 어, 그래서 어, 어떤 보상을 내릴지 궁금하잖아. 그러니까는 막 여기저기서 전국 각지에서 어중이 떠중이 막 다 모이는 거야. 어? 어딜로? To his palace. 왕이니까 왕이 살고 있는 궁전으로 모였겠지. 어, But they all provided different answers to his questions. 그래서 이제 뭐 거기에 대해서 막 서로 저마다의 각각의 뭐 답을 내놨는데, 아니 이 사람 이 왕이 알고 싶은 그 정답이 있다라면은 그러면은 그러니까 정답이라는 건 하나만 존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전국 각지에서 <laughs> 막 너- 너도 나도 막 이렇게 와갖고서는 어 이 답은 말이죠. 어, 이것은 바로 이거다. <laughs> 막 이러면서 서로 근데 다 다른 대답이니까는 딱 봐도 아, 이 새끼는 뭘 알 것 같은 느낌이 안 드는데 얘가 또 헛소리하니까 왕이 들을 때마다 막 짜증 나고 막 그러겠지. 그런 뭐 상황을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그리면은 내용이 더 잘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자, 육 번 문장에 regarding the first question. 어, 그래서 regard, regarding 요 표현도 잘 기억해 놓고, 그래서 about 정도의 느낌으로 기억을 해놓으면 되는데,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어, some said, 어떤 애들은 얘기를 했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the king should make a detailed schedule. 왕이 상세한 어떤 스케줄을 짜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왜? So that. 자, 이 부분 중요한 포인트 시험에 나올 수도 있어.
자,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부사절 접속사잖아. 자, 그래서 이때 so that 대신에 뭘로도 쓸 수 있냐면은 in order that이라고 쓸 수 있는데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He could always know. 그가 뭐 할 수 있도록, 항상 알 수 있도록. 뭐를? The perfect time to do everything. 어, 항상 그 the perfect time을 알 수 있도록, 무언가를 할 때 가장 정확한 시기. 여기서 the perfect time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앞에서 나왔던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렇지. The right time. 이 부분을 지금 다른 표현으로 썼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The right time 을 지금 다른 표현으로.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어, 가리키는 건 같은데 똑같은 표현을 중복해서 반복해서 쓰는 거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말을 어, 의미는 같은데 표현을 달리하는 거 paraphrasing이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앞에서 얘기한 요거랑 이제 같은 걸 가리키는구나 를 이해해가면서 기억해가면서 어, 글을 읽어 나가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so that 이 부분 in order that으로 바꿀 수 있는데 음, 여기서는 지금 that이니까는 절이 이어지는 구조인데 영어 우리 학교 시험에서는 어 이제 구를 절로, 절을 구로 이제 바꾸는 거는 학교 시험에서 자주 낸단 말이야. 좋아한다고. 그러다 보니까는 부분을 이제 구의 형태로 나타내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을 나타내고 있는 거 to부정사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겠지. 그래서 자, 그 중에서도 우리 to부정사 목적을 나타내는 게 워낙에 자주 쓰이다 보니까는 앞에다가 두 단어를 표시해갖고 이거는 무조건 이 뜻이야라고 어, 도와주는 그런 거 있었지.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비슷하게 생긴 in order to랑 그리고 또 뭐도 so as to 해놓고 어, 지금 to부정사니까는 주어 동사가 더 이상은 이어지지 않고 자, 이 부분에서 in order to always know 이 부분은 똑같이 이어나가면은 자, 요거랑 이제 같은 표현으로 이렇게 달리 쓸 수 있더라. 자, 칠 번으로 넘어갈게. Others claimed that 어, 또 어떤 애들은 뭐라고 주장을 했냐면은 he should take every situation into account and wait for the precise moment to act. 자, 이 부분도 어, 일단 여기 어, 칠 번은 시험에서 안 내면은 안 될 것 같아. 어? 이래놓고 안 나오면 어쩌지? <laughs> 진짜 중요하니까는 이건 통으로 기억을 무조건 해놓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첫 번째로 아까 some으로 시작을 했단 말이야. 우리 부정대명사 기억나지? 아, 요, 요거를 또 하고 싶진 않지만은 부정대명사. 자, 단수, 복수. 필기 잘 쫓아오고 있지? 자, 처음, 중간, 마지막.
저 어떤 애를 이제 딱 가리킬 때, 자, one으로 시작을 해. 자, 그리고 중간에는 다른 놈이니까 other. 마지막도 other라고 쓰는데, 근데 단수니까는 앞에 어, 하나라는 거, 단수라는 걸 나타내기 위한 부정관사 an을 붙여주는 거야. 그래서 another. 그리고 마지막일 때는 마지막인 걸 알 수 있으니까 정관사 the를 붙여서 the other가 되는 거고. 자, 처음일 때 복수의 경우에는 some이 아니고, 아, one이 아니고 some. 그리고 여기도 other. 그리고 여기도 복수니까 s가 이렇게 붙는데, 자, 아까는 an이 붙었지만 여기는 an이 붙으면 되는데 당연히 안 되지. 왜? 여기는 s가 있잖아. 그러니까는 anothers라는 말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야. 한 개이면서 두 개 이상일 수가 <laughs> 있어? 불가능하잖아. others라고 정확하게 어, 기억을 해놓고, 자, 여기도 그래서 기본꼴이 others인데 마지막 특정이 가능하니까 정관사 the를 붙여서 the others라고 해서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떤 애들은 어, many people이 왔잖아. many people 중에 어, 어떤 애들은 어중이 떠중이 막 개같이 몰려 있을 때 어떤 애들은 뭐라고 대답을 하고 또 어떤 애들은 뭐라고 대답을 하고 또 어떤 애들은 뭐라고 대답을 하겠지. 그래서 함부로 지금 여기서 the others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자, 여기서도 자, 뭐 의견이 세 가지만 있진 않았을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이 부분 하나 기억을 해주시고 others라는 이 모양 첫 번째 기억해놓고, 자, that절 안에서 지금 여기 should가 쓰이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을 당위성의 should라고 해갖고서는 아까 언술 인사라는 내가 어, 말을 다시 한 어, 처음으로 꺼냈는데 다시가 아니고, 자, 이 언술 인사 중에서도 어, 지금 주요 명제권, 어, 자꾸 막 이상한 한자 같은 거를 나열하는 느낌이 들어가고 미안하긴 한데 주요 명제권이 뭐냐면은 자, 주장, 요구, 명령, 제안, 뭐 권유 같은 거. 이것도 결국은 말이랑 관련된 건데, 근데 이 말들은 보통 어떤 내용을 담고 있냐면은 말이다 보니까는 접속사, 어, that절이 목적어절을 이끌겠지. 근데 얘가 이제 주어가 동사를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명령하고 요구하고 막 이런 이런 식의 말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근데 이 부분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또 어법 포인트가 뭐냐면은 지금 이 부분에 내가 그냥 이렇게 쓴 게 아니고 동사 원형의 형태라고 표시를 해놓은 게 뭐냐면은 지금 본문에는 자, 여기도 두 번이나 쓰이고 있는데 사실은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그럴 수 있지. <clears throat> 자, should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 부분에서 should가 빠져도 여기에 모양이 뭐가 돼야 된다? 동사 원형이 돼야 된다는 거야. 뭐뭐 해야 한다라고. 그러니까는 이게 영국식에서는 should를 살리고 미국식에서는 should를 생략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책에는 지금 should가 들어가 있고, 학교 시험에서 조금 어렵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음, 이 얘기를 하는 게 과연 도움이 될까 싶긴 한데 하나 기억을 해보자. 자, 지금 여기서 claim이라든지 suggest라는 어, 동사가 쓰이고 있는데 주장하다라는 말 중에 요거 예문 하나 쫓아서 써볼까? 자, he insisted. 뭔가를 이제 주장을 했겠지. 자, 답을 뭘 골라야 될지 한번 자, 여기에서 시제 일치인 it을 쓸 것이냐, it을 쓸 것이냐. 한번 어, 이거 적은 다음에 멈춰놓고 맞춰볼래? 자, 지금 뭐 배운 대로 하면은 당연히 동사 원형 쓰려면 이 양반아. 그래서 it을 골랐겠지. 자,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 무조건 it만 써야 된다는 게 아니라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거를 이해해야 어, 지금 이 부분을 완벽하게 소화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insist가 무슨 뜻이야? 주장하다잖아. 그러면 he insisted 하면은 그는 주장을 했어. 뭘 주장했냐면은 자, 여기서 우리 지금 배운 대로 it을 쓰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너가 먹어야 한다고. 그러니까는 상황이 뭐 피자를 먹는데 마지막 한 조각이 남았다고 치자. 그래갖고서는 어, 얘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얘가 그런 거야. 야, 너 그지 새끼야. 이런 거 못 먹으니까 네가 이거 먹어야 돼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laughs> 치자. 그러면은 여기서 it이 올 수가 있어. 어? 근데 만약에 상황이 이제 달라. 어, 막 저번에 막 얘기를 꺼내는 거야. 아, 내가 마지막 그거 먹고 싶었는데 마지막 남은 조각 네가 먹었잖아. 아, 네가 먹었잖아. 네가 먹었잖아. 그러면서 서로 싸우면서 주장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응? 네가 그때 먹었다라고 주장을 한 거랑 네가 먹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랑 다른 거잖아. 그래서 뭐뭐 해야 한다고 이게 이제 당위성이라는 거거든. 그래서 라고 주장을 하는 거랑 지금 여기서 과거니까는 뭐뭐 해야가 아니고 뭐뭐 하다라는 거, 과거니까는 하다. 이거의 과거형을 했다라고 쓸게. 뭐 했다라고 주장하는 거랑 똑같이 주장을 하긴 하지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사실 내용을 주장한 거야. 그러니까는 지금 이 경우에는 지금 동사 원형으로 쓸 이유가 없겠지. 그러면서 이때도 어, 여기는 시제를 맞춰주느라 ate로 쓰면 이런 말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학교 시험에서 지금 요 본문에서 나오고 있는 부분은 여기니까는 자, 이 부분 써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놓으면 되겠고. <clears throat> 자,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해야 한다라고 하면 it을 쓰고 했다고 하면은 이렇게 가야 된다라는 거. 자, 어려우면은 어, 질문 다시 남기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부분에서 하나 더 나가서 and가 이렇게 있고 and 뒤에 wait이 병렬 구조로 이렇게 이어져 있을 때 지금 이 부분이 당연히 어디랑 이어지고 있겠어? He should take 이 부분에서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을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다가 wait 자리에다가 당연히 뭐 지금 that절 안에서 어 he가 주어네. 그러니까 여기 wait 쓰면 당연히 안 되겠고 그리고 앞에 others claimed니까 어 이거 과거니까는 여기 waited 과거로 병렬 구조인가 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자, 이 부분 자, should에 이렇게 take랑 wait랑 같이 걸리고 있다라는 거 보고 so wait for the precise moment to act 했을 때 이 부분까지 the precise moment도 앞에서 나온 지금 the perfect time이라든지 어? 랑 마찬가지로 the right time의 다른 표현이라는 거까지 기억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것도 결국 똑같은 거지. 정확한 moment, 순간, to act, 행동할, to do everything이나 어, 뭐나 이거나. 그래서 이런 표현을 이제 달리 썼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면 되겠고, 자, 팔 번에 자, still others suggested that he should consult wise men. 자, 아까는 지금 첫 번째 애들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자, 어, 스케줄을 이제 상세하게 짜갖고서는 걔가 뭔가를 할 확실한 타이밍을 알 수 있도록 상세한 스케줄을 짜라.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또 어떤 애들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어, 뭐 해야 된다고? 정확한 움직일, 행동할 정확한 이제 순간을 기다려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고, 또 어떤 애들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똑똑한 애들이랑 consult, 뭐 상담, 뭐 얘기를 해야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는 전국 각지에서 온 어중이 떠중이들이 각각 서로 저마다의 의견을 지금 내놓고 있는 상황인 거지. 그러니까 왕이 빡치겠어, 안 빡치겠어? 이제 짜증 나잖아. 어? 내가 봤을 때 이 중에 정답은 없는 것 같아 라고 이제 들으면서도 그렇게 <laughs> 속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뒤로 넘어가 봅시다.